마산봉 천오십이 미터 공식적으로 갈 수 있는 백두대간 마지막 봉우리입니다. 아, 여기서 아까 그 거기로 되돌아가서 알프스 리조트 방향으로 내려갑니다. 마산봉에서 내려가는 비탈도 아, 만만치 않습니다. 한참 내려갑니다. 바닥까지 내려갈 겁니다. 마산봉에서 영 점 오 내려왔는데 진부령 정상 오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. 일로 가는 것 같은데. 알프스 리조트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폐허가 된 알프스 리조트 다 내려왔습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진부령 정상까지 갑니다.